2023년 8월 19일 토요일 박지현 소식을 모아 전하는 박지현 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미스터트롯2 계정에서 발차기 챌린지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영상 속 박지현은 신발까지 벗고 아주 열심히 발차기를 했습니다. 아주 짧지만 귀여운 영상이었습니다.
목표는 한 이 정도?
두 번째 소식은 18일에 열린 산청 힐링 음악회 관련 소식입니다. 산청 힐링 음악회 MC분이 행사 시작부터 박지현에 대해 칭찬하셔서 정말 기분 좋게 행사를 관람할 수 있었습니다. MC분 진행도 잘하시고 지현님 칭찬도 많이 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얼마나 착하냐면 이게 벌써 세 번, 두 번 미뤄준 거 알죠? 그러면 세 번째 지현이가 시간이 안 돼서 못 온다 해도 되는데 꼭 오고 싶다고. 아, 보통 오늘 행사가 미뤄지고 미뤄지면 못 올 수 있는데도 산청에는 꼭 오겠다고 약속을 지킨 우리 박지현 씨가 오늘 옵니다.
박지현은 행사의 엔딩 무대에 섰고 첫 곡으로 못난 놈을 불러주었습니다.
숫덩이 같은 인생아 소 귀에 경이 끼냐 못난 놈, 소 귀에 경이 끼냐 못난 놈.
노래 부르고 나서 오프닝 멘트를 해줬는데 멘트 정말 잘하시더라고요. 너무 멋졌습니다.
아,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미스터트롯2의 팔딱팔딱 뛰는 활어보이스 박지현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와주시니까 살짝 긴장이 살짝 되는데 좋고 물도 좋고 공기도 좋은 우리 산청에 와서 제가 준비한 무대 잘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정말 좋은 추억 만드실 수 있도록 제가 노래 이렇게 신나는 걸로 좀 이렇게 준비했어요. 꽃바람 여인을 살짝 조승구 선생님의 꽃바람 여인을 살짝 이렇게 보내드리려고 해요. 여러분들이 정말 또 다 아시는 곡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경연 때 제가 메들리 팀미션에서 살짝 했던 그 버전으로, 예, 조금 짧은 버전으로, 이게 못난 놈이 또 경연 버전이라 조금 짧으니까 이것까지 두 곡으로 보너스로 제가 가져왔습니다. 예, 제가 꽃바람 여인 한번 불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박수 많이 주세요.
두 번째 곡으로는 꽃바람 여인을 불러주었습니다. 섹시한 꽃바람 여인 춤을 볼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던 무대였습니다.
사랑의 노예가 되어버렸어. 어쩔 수 없었네. 꽃바람 여인, 꽃바람 여인.
인터뷰 때는 재치있게 대답도 잘하시고 즐거운 인터뷰 시간이었습니다.
비가 내렸었어요. 오시기 전에.
네, 맞아요.
그 비를 다 맞으면서 몇 시간을 기다렸던 팬들이에요.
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아니, 저도 오는 길에 이렇게 비가 온다는 소식을 접하고 굉장히 걱정이
네.
네.
됐었는데 그래도 지금이라도 그쳐서 다행이긴 한데 정말 너무 고생 많으셔서 정말 좀 미안하기도 하고
네. 예.
네.
그래요.
죄송스럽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
<laughs>
자, 이렇게 하얀 별을 들고 하얀 풍선을 드신 분들이 우리 박지현 씨 팬클럽이시죠?
네.
딸기가 굉장히 유명하다고 해서
예.
아, 네.
네, 가는 길에 딸기 있으면, 아니 딸기가 지금은 없겠죠? 네.
예.
<laughs> 살짝 사 먹어볼까 했는데
그래요?
네.
네.
저기 이승화 교수님 딸기 좀 구해다가 저 박지현 씨 좀 주고 그러셔야지.
아유.
그 지현 씨에게 고마운 게 저희가 이 오늘 힐링 음악회가 몇 번을 이렇게 연기가 된데도 불구하고
네.
네.
약속을 지켜주셨어요. 정말 감동받았습니다.
네.
아, 저는 이게 혹시나 제가 못하게 될까봐 너무너무 걱정했는데 이렇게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다행이고, 예, 기다려주신 팬분들한테 그리고 또 산청 국민 여러분들한테 정말 정말 깊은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말도 잘하네, 말도 잘. 우리 본인이 생각할 때 그 비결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laughs> 제가요,
완벽해서?
네, 완벽해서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아니, 말씀을 해주셨는데, 아니,
아니,
예.
제가 완벽하진 않고 제가 굉장히 부족한 점도 많지만 또 이렇게 미스터 트롯2에 나와서 굉장히 운 좋게 높은 순위까지 올라가게 돼서 이렇게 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아니, 제가,
그래요. 지현 씨는 정말 가는 곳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뜨겁게 사랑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어떤 생각들이 좀 많이 드세요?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이런 사랑을 받아도 되나 싶을 정도로 정말 정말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네, 오늘도 열심히 하고 가겠습니다.
그래요. 저기 코 찡긋 한번 해주면 안 돼요? 코 찡긋?
이게 제가 <laughs> 팬분들이 그걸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예, 예.
네.
근데 제가 또 이게 일부러 하면 부자연스러워요. 그래서
미션입니다. 노래할 때는 몇 번 해줄래요?
네, 노래할 때 그러면 다음 노래에서 한 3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
아, 3번. 네네.
다음 노래에서 세 번이라고 합니다. 아, 오늘 우리.
세 번째 곡으로 깜빡이를 켜고 오세요 무대는 늘 에너지 넘치고 귀여웠고 이번에도 산청으로 가사를 개사해 불러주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일찍부터 오셔가지고 정말 고생 많으셨죠? 아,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이 와주시고, 또 경연 때 신곡 미션에서 제 노래, 처음으로 생긴 제 노래인데요. 깜빡이를 켜고 오세요라는 노래인데, 예, 그 노래를 한번 불러드려 볼까 해요. 많이 따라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큰사빠라 소문날진 모르겠지만 오늘은 오빠랑 달려. 예. 만 보고 달리는 남자의 인생, 긴 하루 끝자락에 비틀거리는 술 한잔에 내 청춘을 추스려보는 외로운 고독한 남자. 여러분 박수 많이 주세요. 깜빡이를 켜고 오세요. 내 인생에 훅 들어온 산청공주님, 금사빠라 소문날진 모르겠지만 오늘은 산청이랑 달려.
네 번째 곡은 떠날 수 없는 당신을 불러주었습니다. 무척 더워 보여서 힘들었을 텐데도 라이브도 완벽하게 소화해내었습니다.
제가 오늘 산청을 정말 떠나기가 싫으니까 경연 때 데스매치에서 불러드렸던 김상회 선생님의 떠날 수 없는 당신 보내드립니다.
어디론가 떠나고 싶지만 미련이 많아, 미련이 많아, 떠날 수 없는 당신. 사랑의 귀머는 당신이기에 이 가슴 멍들기 전에 너무 정들어 떠날 수 없는 당신.
콘서트에서 자주 선보였던 신사동 그 사람을 무반주로 산청읍 그 사람으로 개사해 불러주었습니다.
산청은 혹시 가장 번화가가 어딜까요?
산청읍, 읍내, 산청읍. 오케이. 그러면 주현미 선생님의 신사동 그 사람을 약간 개사를 해가지고 산청읍 그 사람으로 살짝 살짝 들려드려 볼게요. 이 노래 가사가 이렇게 뭔가 술집에서 만나서 아, 그 사람이 굉장히 그립다 하는 그런 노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산청읍 그 사람으로 산청읍에서 <laughs> 만난 그 사람 살짝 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희미한 불빛 사이로 마주치는 그 눈길 피할 수 없어. 행여 오늘도 다시 만날까. 그날 밤 그 자리에 기다리는데 그 사람 오질 않고 나를 울리네. 아, 그날 밤 만났던 사람 산청읍 그 사람. 산청읍에서 오늘 정말 좋은 추억을 만들고 가고 싶으시죠? 예, 또 그러면 이거 끝나고 또 산청읍에서 그 사람 한번 찾아보도록 해요, 저희. <laughs> 아, 정말 감사합니다.
앵콜곡으로 둥지를 불러줬는데 정말 신나고 최고의 무대였습니다.
너 빈자리 채워주고 싶어. 내 인생을 전부 주고 싶어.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현실일까 꿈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서있지만 내 품에 둥지를 들어와. Yeah. 이제 너를 내 곁에 놔치고 언제까지나 사랑할까봐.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현실일까 꿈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서있지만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내 품에 둥지를 들어봐. 산청의 둥지를 들어봐.
산청 힐링 콘서트는 제 기대보다도 더 멋지고 훌륭한 무대였습니다. 산청 힐링 콘서트 보면서 멘트를 너무 잘하시는 것을 보고 예전에 열심히 연습하신다던 말이 생각났습니다. 강화도 버스킹에서도 MC 보실 때도 엄청 잘하셨다고 하던데 요즘 정말 진행하시는 것 보면 MC 하시면 정말 잘하실 것 같습니다. 항상 열심히 하시고 노력하셔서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는 지현님이어서 정말 멋지다고 느꼈습니다.
세 번째 소식은 안양 콘서트 이벤트 카페 소식입니다. 장소는 안양 실내체육관전 파리바게뜨 2층 야니이고 시간은 8월 19일 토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 8월 20일 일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1시까지입니다. 안양 콘서트 가시는 분들은 박지현님으로 가득 찬 카페에서 좋은 추억 만드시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 항상 그대를 그리워하는데 그대는 어디로 떠났나. 다정한 그 모습 눈물로 여울죠. 그대여 내게 돌아와요. 돌아와 그대 내게 돌아와. 난 온통 그대 생각뿐이야. 불같은 나의 사랑 피할 수 없어. 그대여 내게 돌아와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